감사합니다, BTS.
일본에서 마오상이라는 디자이너가 와요.
네, 마오가 원래 네.
또 기술을 배우고 싶다고 하길래 한번 우리 샵에 와서 체험을 해봐라. 정말로 하더라고요. 그게 또 쉬운 게 아닌데 한국말 잘 모르는데 역시 좀 마인드가 틀리구나.
눈물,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수목금토일 5일 정도를 같이 함께 그냥 일을 하면서 제가 하고 있는 컬러나 펌이나 같이 그냥 경험하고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한다는 마인드의 모습도 보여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보죠.
우리 마오 오늘 그냥 우리 식구들한테 소개한 날이네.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의 연이역 선생 제자 마호입니다.
게 연이어코 센세이 제이자 마호입니다. 제이자.
경영권 같은 경우에는 홍대 상권 안에서 있는 저희가.
요코 선생님은 일본 위 제주 이름입니다. 제자 인턴 결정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제주 이름입니다.
마오상 왔어요, 마오상.
마오상 왔어요.
와, 마오상. 와, 반가워요. 와.
21?
우리 건의상 순시키 모델, 멘즈 모델.
모델.
<laughs> 빵빵이.
빵빵이 좋아해요.
와, 빵빵이. 마오 빵빵. 이렇게 벌써 이렇게 친해졌네.
빵빵이 스키.
왜 이렇게 얼굴 가려요?
이렇게. I'm shy girl.
이거 기계. 이거 기계. 이거 일본어 적어놓은. 오케이. 런치타임. 런치타임. 요, 마음, 그는, 밥심. 버스.
추천.
추천.
불닭볶음면 먹어본 적 있어요?
아, 불닭볶음면. 카르보나라 only.
까르보나까지 오케이.
오케이. 네, 어떤 커피라 이게 뭐예요?
김치 제육.
김치 제육?
돼지고기.
아, 돼지고기. 오늘은 바빴어.
Busy.
바빴어. 진짜 맛있어. 나 라런치입니다. 라런치입니다. 인순시키.
와, 프로.
프로?
유튜버.
유튜브 프로! <laughs> 원희입니다.
포인트, 포인트, 픽처.
아, 부끄러워.
저는
마지막에 이렇게 갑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오.
이거 이름이 뭐예요?
아, 김치볶음밥.
김치볶음.
밥.
김치볶음밥. 나 すぐ忘れます.
잊어버렸다. <laughs>
아, 잊어버렸다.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잊어버렸다. 김치볶음밥 냄새 좋아요.
냄새 좋아요.
좋아요.
냄새 좋아요. 김치볶음밥 냄새 좋아요. 맛있어요. うまい.
혹시 다나카 알아요?
알아요. なんとかなんとか는 거예요.
는
드른든드른드른든든든 맞힌 거. 오조사마. 이거 보고 싶은데 소드아트 진짜 시끄러워요. 매니 매니 키홀더 있네. 이거 주세요. 아, 인테리어, 인테리어. 깜빡이 大好き. 아, 루나 선생님은 키즈 보이 파마 너무 귀여워요. 보이 리액션 순간 넘버원.
맛있어요?
네.
매워? 아이고.
서프라이즈.
그 와중에
涙 눈물 그물 그물 그물. BTS 정국이
좋아요.
머리 메이크업 좋아. K-pop에 빠지지 않았다면 조력이 많이 맞습니다.
냠.
감사합니다. BTS 한국어 스타일 너무너무 좋아해요. 우와, 아네크스를 보고 싶어요. 렉스미 따다다다다 오리지널 popular cut. 끝.
카트 스타트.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미용사 마호입니다. 부탁드립니다. 한글 괜찮으세요?
ハワイです。
私は美容師を目指すきっかけになったのが、韓国のアイドルの髪型とかメイクの変わるたんびに人が変わる感じなのがすごい、私もこんな人を変えれるような、綺麗にするような美容師になりたいなと思って、韓国のレイヤースタイルをすごいやってて、でやっぱ思うようになかなか韓国っぽくならないなって思ってた時に、陽子さんにカットを教えてもらう機会をいただいて、でそこからもう本当そこからすごい楽しくて、カットが。
うん。ああ。
で、すごい嬉しいです。
감사합니다, BTS.
準備したのは、一応これでも韓国語をちょっと勉強しました。私のお客様に韓国の女の子がいて、行ってくれた女の子にカフェで韓国語を教えてもらって、で美容室で話しそうなことも教えてもらって、こんな感じです。
열심히 하겠습니다.
楽しいのはヘルプ、パーマとかカラーのヘルプをしてる時に、やっぱもうパーマの巻き方もすごい全然違うし、カラーの塗り方というか、なんかやり方も見たことないものがすごいあって、それが楽しいし、1日3時間ぐらいの体感なぐらいすごい楽しい日々です。
끝났어요.
I'm shy girl.
今日は終わったので、グルーちゃんのお友達に会いに行きます。イエーイ。忘れ物を取りにショップへ戻ったら会いました。イエーイ。わーわー。 Tomorrow.
잘 몰랐어요. 여기까지는 몰랐어요, 나도.
아, 감사합니다. 바이. 와,
어땠어요?
예쁘다. 멘즈 카트, 히피팜, 리아 팜.
가서 뭐 많이 봤어요?
네, 많이 봤어요. 네, 하시팜.
못 봤어. 아, 못 봤어? 아, 다시 와야겠네, 한국에.
그래서 원장님, 저 가능하다면 일주일 더 혹은 1년 더 선택하시라.
노래가지라.
맛있는 식사야 대접하기.
고기, 고기.
그래서 맛있는 고기 먹어요.
네.
美味しそうです。コルビーさん。すごく美味しそう。ジン선생님メンズカット먹었는데요.
네.
사이드, 톱,
음.
뿅, 첩 카트는 짠짠짠짠, 짜자자자잔. 응? 어떤 의미?
왜요? 왜?
왜 짠짠짠, 자자자자잔, after question.
저저자자자.
아,時間없어요. 아, go back.
아, 짜자자자잔.
우리 마오상 눈이 빛나요. 오, 우리 이제 멋지. 와, 지금.
キラキラ。
우와. 오.
잘했습니다.
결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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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한국 남자 결혼.
네.
어디?
今日はすんしきさんとようこさんとご飯を食べました。ハッピー。ラスト1日になっちゃって悲しいけど頑張ります。
오.
わー、かわいい。
게또. 게또.
あ、아니래요, 아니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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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래요.
알바비, 알바비, 알바비. 한국은 다 이렇게 활동하면은 알바비는 나가야 돼요. 자, 알바비.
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
아,
좋아요.
우리 받았으니까 또 갑자기 힘이 생기고.
네. 네.
마오상 이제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인데 5일간 어땠어요?
네. 本当にこの5日間、私的には1日3時間しか感じられないぐらい、本当にあっという間の日々でした。で、スタッフの皆さんがものすごいもう初日から仲良くしてくださったので、寂しい思いもなく、わからないことがあったらすぐに聞ける環境、これがすごいありがたかったので、ちょっと多分エアコンのせいで風邪ひいちゃったんですけど、風とかも吹き飛ぶぐらい本当に、本当にもう毎日が濃い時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の気持ちでいっぱいです。감사합니다。また来ます。
와, 우리 순식기 아이돌들도 아, 어떻게 보시다가 어떻게.